만추지절에 행복하신지요? 공수래공수거 빈손의 미학 16강을 시작합니다. 지난 10월 25일 별세한 한국 최고 부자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은 집무실에 불교 선시의 한 가락인 공수래공수거 글귀를 걸어놓고 늘 가까이 했다. 선친 이병철 전 회장이 직접 쓴 글귀다. 한국에서 재물을 가장 많이 가져본 사람의 메시지여서 울림이 더 크다. 왕후장상도 감람을려도 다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간다. 그래, 아름다운 빈손의 미학을 실천하는가? 무엇보다 욕망의 쓰레기를 남기지 않는 삶, 남김없이 살다가는 완전 연소의 삶, 그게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 그러나 우리는 남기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남기는 인생, 남아도 보통 남는 정도로는 성이 차지 않는다. 사업을 해도 장사를 해도 공부를 해도 그 무엇을 해도 노력은 적게 하고 성과는 대박나야 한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경제사회에서 오직 대박만을 노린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도둑이 되어간다는 이야기다. 한창 잘나가던 인사가 한방에 훅 가는 경우를 종종 본다. 추락은 일순간이다. 불상사의 원인 중 99%는 지나친 욕심이나 그릇된 욕망, 즉 대박 심리 때문이다. 노자왈, 욕심보다 더 큰 죄는 없고 만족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은 없다. 프랑스 정신분석학자 자크 라캉은 욕망을 본질적으로 영원히 충족될 수 없는 것으로 정의했다. 생존을 전적으로 외부에 의존해야 하는 유아기에 필요로 하는 것과 충족된 것 사이에 결여된 것이 남는데 그 결여가 무의식에 쌓여 욕망이 된다고 정의한다. 많은 이가 욕망을 채우기 위해 권력, 사랑, 명예, 지식, 재물 등 저마다 그것이라고 생각하는 대상을 추구하지만 원하는 것을 손에 넣는 순간 마음속 결여의 구멍이 더 커지는 것을 경험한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의 욕망을 푸줏간 앞의 개로 본다. 눈앞에 고기를 먹고 싶은 욕망과 푸줏간 주인의 시퍼런 칼이 들어와 전진도 후퇴도 할 수 없어 하염없이 머뭇거리는 한 마리의 개. 그 가련한 개가 우리 아닐까? 아니 스스로 욕망의 개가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 당신 업을 아는가? 불교에서 업이란 용어는 인생의 쓰레기, 삶으로 연소되지 않은 찌꺼기란 의미다. 미처 인생에서 정리하지 못한 것들이 다 죄업이다. 그러니 소유만이 능사가 아니다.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것들, 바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들이 다 업이다. 문제는 업이 쌓일수록 세상이 혼탁하고 인간은 타락한다. 권력자가 권력의 크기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치는 부패한다. 부자가 재물의 크기를 감당하지 못하기에 경제는 추락한다. 지식인과 기술자가 지식과 기술을 운용할 됨됨이가 못되기에 학문과 기술이 타락한다.
맹직한 깨우침 하나. 자신의 업 자신에게 돌아온다. 자신이 한 행동에 반드시 그에 걸맞는 과가 따른다. 인과율이란 어떤 원인에서 다른 결과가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경우에 법칙성을 일컫는다. 남에게 은덕을 베푸면 복의 과가 따르고 원한을 지으면 화의 과가 따르는 것. 이것이 하늘의 섭리일터. 그러하니 어찌 기부와 봉사를 하지 않을 소냐. 정말 아름다운 삶이란, 멋진 삶이란 어떤 찌꺼기도 남기지 않는 무잉여의 삶인즉. 반면 남기려고 발버둥 칠수록 삶은 더 조악하고 더 추악해질 수밖에. 제 아무리 재물을 탐하고 권력을 쫓아본들 모두 부질없음이라. 그대 한 주먹밖에 안 되는 손으로 무엇을 쥐려 하는가? 한 주먹밖에 안 되는 가슴에 또 무엇을 품으려 하는가? 동서고금 빈부귀천이 여하하든 남녀노소 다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것을, 태어날 때 가져온 것 없으니 죽을 때 가져가는 것 또한 없으리. 훈화행의 노래 공을 나지게 읊조린다. 시의 본령이 곧 노래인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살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어차피 인생이란 게 일장 춘몽 한단지몽 남가 일몽 아니던가. 공수래공수거 빈손의 미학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